그런 얘기들이 있어요, 요새. 누구나 신내림을 받을 수 있다. 어떻게 생각해요, 선생님?
뭐 행위는 하겠죠. 어. 행위는.
누구나 받, 누구나 받을 수 있다?
음, 신에서 신이 오는 거는 누구나가 아니죠. 어, 신이 오는 건 누구나가 아니야. 근데 신을 내가 어, 받아보려고 하는 마음은 누구나 <laughs> 먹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묻고자 하는 게 그 신당을 좌정시킬 수 있냐, 여기까지를 물으시는 것 같아요. 그건 아니죠. 음, 그건 아니에요. 신을 받고자 하는 신내림 굿은요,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 안에 내용이 있냐 없냐는 다른 거예요. 신내림 굿은 지가 미치면 할 수 있어. 어, 할 수 있어. 지가 하겠다는데 뭐, 어, 막 하겠다고 하면은 막 지가 하고자 미친 사람들은요, 안 해준다 그래도 해줄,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끝까지 막 찾아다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막 우후죽순으로 요즘에는 제자가 막 나오기도 해. 그런데 결국에 삼 년을 못 가고 오 년을 못 가. 어, 당연하지. 그건 당연하지. 그렇게 신이 쉬워? 어? 신이, 어, 내가 맘만 먹으면, 아, 내가, 아, 요거 신내림 받을래? 하면은 막 맘대로 다 받을 수 있어? 백날 니들이 뻘짓하고 이래봐라. 신에서 선택한 사람이 아니면, 음, 그건 귀신 노름이지 신령님이 좌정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신에서 선택한 사람만이 그 신을 모시는 거지. 신은 이미 내려와 계셔, 계셔. 이미 내려와 계시는 걸 우리가 몰랐으니 정중히 이렇게 받들어서 들어오는 게 신굿인 거야. 그래서 신굿인 거야. 근데 자, 잘못 변질이 되시는 분은 자기가 뭐 대단해가지고 내가 너 신 내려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신은 나도 인간인데 어떻게 내려줘. 이미 이 아이한테 신이 와 있을 때 와 계시니 우리가 잘 모셔드리자 하는 신굿인 거죠. 음. 근데 아무나 자기가 하고 싶다고 요만한 잔바람에 그런 가물바람 신기 요만큼 있다고 죄다 한번 찔러보는데, 백날 신기 요만큼 가지고 찔러보는 거는요, 삼 년도 못 가고 오 년도 못 가. 그러니까 막 무속학원 돌아다니고 철학 배우고 뭐 타로 배우고 염병을 떨어요. 어. 그런데 시작을 안 하는 게 좋아. 그런 분들은 시작을 안 하는 게 좋아. 그러면은 진짜 신인 거는 어떻게 아나요? 보면 알아. 와봐. 보면 알아.